이천이십오 년 삼월 별자리 운세 시작합니다. 양자리 여러분, 이번 달에는 커리어와 관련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 같습니다. 지금보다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니 잘 살펴보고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만약 생일이 삼월 이십구일에서 사월 사일 사이에 해당한다면 긍정적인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찾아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달은 창의력이 넘치는 시기입니다. 예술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면 필요한 영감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집과 가족이 중심이 되어 현재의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논의를 할 텐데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결정을 내리고 구체적으로 실행에 옮길 것 같습니다. 관계 문제도 순조롭게 풀릴 전망입니다. 단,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잘 알아본 후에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특히 십이일은 계약서에 서명하기 좋은 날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황소자리 이번 달은 커리어 운이 매우 좋습니다. 주어진 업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면서 두둑한 보너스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로 인해 명성도 높아질 전망입니다. 특히 가까운 지인이나 친구를 통해 당신의 재능을 발휘할 기회가 찾아올 테니 제안을 받으면 신중하게 고민해 보세요. 최근 특별한 데이트 상대가 생겼나요? 마음이 확실해질 때까지는 주변에 비밀로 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십이일에는 짧은 출장을 떠날 가능성도 있으니 준비해 두세요. 중순에 들어서면 꽉 막혀 있던 주변 상황이 조금씩 풀릴 텐데 기대한 만큼 순조롭게 진행되지는 않을 수 있지만 당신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점은 잊지 마세요. 이십칠일에는 새로운 시작을 원한다면 현재 상황을 잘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의 시점이 다가오고 있으니 준비를 철저히 하세요. 쌍둥이 자리, 커리어를 빠르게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이번 달은 조금 느긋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색다른 분야를 탐구하면서 천천히 당신의 기량을 쌓아야 할 것 같아요. 빠른 진전을 보긴 어려울 수 있지만 이는 장기적으로 필요한 능력을 갖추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세요. 화창하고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니 사교 활동을 놓치는 것은 아쉬운 일이겠죠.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세미나에 참석해 필요한 인맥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랑운도 좋은 편이니 어떤 관계든 진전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월말로 갈수록 예상치 못한 금전 문제가 발생하거나 갑자기 여행을 떠날 수도 있으니 상황을 잘 지켜보세요. 특히 칠 일은 제안을 검토하고 계약서에 서명하기 좋은 날이니 중요한 결정은 그날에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게자리 이번 달은 모든 면에서 행운이 따르는 시기입니다. 뛰어난 리더십과 재능이 인정받고 모든 문제는 순조롭게 해결되며 급여 인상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연기나 미술 등 창의적인 분야에서 일하고 있다면 중요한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가 찾아올 것으로 보이니 기대하세요. 십이 일에는 집과 관련된 문제에 맞닥뜨릴 수 있지만 다행히 좋은 해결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만 기대한 만큼 빠른 속도로 처리되지는 않을 수 있으니 인내심을 가지세요. 일과 가정을 함께 돌봐야 하는 힘든 상황 때문에 몸과 마음이 지칠 수 있으니 건강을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월말쯤에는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려고 할 텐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아쉽지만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일에는 친구들과 가벼운 나들이를 떠나보세요. 좋은 기분 전환이 될 것입니다. 사자자리 이번 달은 꼭 이루고 싶은 목표를 위해 생산성을 높이는 준비 기간으로 삼아보세요. 필요한 기술을 익히고 효율적으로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월초에는 국제관계나 교육과 관련된 일을 해결하느라 분주해지겠지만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다녀올 기회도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도 좋은 편이라 풍성한 부수입을 얻거나 귀중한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커리어와 관련해서는 비즈니스 파트너와의 의견 차이로 말다툼이 생기거나 직장에서 불공정한 대우를 받는다고 느낄 수 있지만 이 시기는 업계에서 입지를 다질 수 있는 기회일 수 있으니 상황을 잘 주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십칠 일에는 침착한 태도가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될 것 같으니 감정을 잘 다스리며 상황을 지켜보세요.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처녀자리 이번 달은 훌륭한 금전운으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월초에 큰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으며 부수입이나 상여금, 보너스 등을 한 번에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급여가 인상되거나 빌려준 돈을 돌려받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 기대해보세요. 신경 쓰이던 다양한 문제가 점차 순조롭게 풀릴 것 같고 특히 사업 거래나 직장 면접, 프리젠테이션 준비와 같은 커리어와 관련된 일에서 진전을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즈니스 파트너나 회계사처럼 당신과 일대일로 협력할 사람을 곁에 두면 편하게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월말에는 마음에 담아둔 물건을 구매하거나 등록금을 지불하는 등 큰 돈을 써야 할 수도 있으니 여유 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십일 일에는 해외에서 진행되는 프로젝트에 참여해달라는 요청을 받을 수 있으니 준비해 두세요. 천칭자리 이번 달은 일로 바쁘고 보람 있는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당신의 업무 성과가 중요한 인물들의 관심을 사로잡아 장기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단, 경쟁 상대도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으니 긴장을 늦추지 마세요. 비즈니스 파트너를 통해 커리어와 관련된 소식을 빠르게 듣고 예상치 못한 판매에 성공하거나 새로운 고객을 유치할 수도 있으니 업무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이 일에는 자신을 돌볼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사랑하는 연인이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며 필요한 에너지를 충전해보세요. 넷째 주에는 미리 세운 금전 계획의 변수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갖고 싶은 물건이 있다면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십팔 일에는 일자리를 찾고 있다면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 같으니 기대해보세요. 전갈자리 이번 달은 커리어 발전에 집중하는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모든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곧 새로운 분야의 전문가로 완벽하게 거듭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시기일수록 건강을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하니 잊지 마세요. 이번 달에는 봄바람과 함께 사랑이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싱글이라면 호감 가는 상대를 발견할 수 있고 연애할 마음이 없다면 예술과 관련된 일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입니다. 셋째 주에는 돈과 관련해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준비성과 끈기에 감탄한 누군가가 지원금을 제공할 수도 있으니 기대해 보세요. 월말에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일정을 최대한 가볍게 잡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십이 일에는 여행을 떠나거나 나를 위한 하루를 계획해 보세요. 좋은 기분 전환이 될 것입니다. 사수자리 이번 달은 집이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거주지의 변화를 주기로 결정하면서 큰 돈을 지출해야 할 상황이 생길 수 있지만 다행히 필요한 자금은 마련할 것 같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서명해야 할 일이 있다면 서두르지 말고 원하는 조건이 제대로 명시되어 있는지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운명의 상대를 만날 수 있고 이미 좋은 상대를 만났다면 결혼을 약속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십이 일에는 어떤 행사에 초대받을 듯한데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는 자리이니 귀찮아도 꼭 참석하세요. 월말에는 어떤 정보가 누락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크게 당황할 수 있으니 약속된 기한을 미루더라도 세부 항목을 정확하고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십칠 일에는 새로운 헤어스타일이나 메이크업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변화가 될 것입니다. 염소자리, 이번 달은 가정을 돌보는 데 주력해야 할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사를 계획하거나 새로운 거주지를 물색하느라 이전보다 더 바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리모델링이나 보수 공사가 필요하다면 월초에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은 여행운이 따라주며 새로운 곳으로 떠날 기회도 있으니 먼 곳까지 갈 수 없다면 주말 나들이로 기분을 전환해보세요. 커리어에서 진전을 내고 싶다면 중순 이후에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훌륭하게 일을 마무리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만족스러운 결과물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십칠 일에는 갑자기 큰 돈을 써야 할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세워둔 계획을 모두 미뤄야 할지도 모르니 침착하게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십오 일에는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면 유연한 태도가 필요하니 상황에 맞춰 적절히 대처하세요. 물병자리, 드디어 느긋하게 여유를 즐길 때가 왔군요. 이런 시간은 정말 소중합니다. 한적한 곳으로 드라이브를 떠나거나 출장을 겸한 휴가를 계획해 몸과 마음을 재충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재정 문제로 걱정이 많았다면 당신의 노력 덕분에 큰 탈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십 일경에는 큰 돈이 들어와 한시름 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월말로 갈수록 집 문제에 온 신경이 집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사, 리모델링 또는 부동산 거래를 해결하는 데 시간을 내야 하겠지만 이 문제는 다음 달에 걸쳐 천천히 해결될 것으로 보이니 인내심을 발휘해보세요. 이번 달은 생산성이 높아지는 시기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면 디테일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우선순위를 정해 일을 처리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십칠 일에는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으니 기대해보세요. 물고기 자리, 이번 달은 금전운이 따라주는 시기입니다. 월초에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으며 당신의 뛰어난 창의력이 열쇠가 될 것 같으니 재능을 발휘해보세요. 그동안 많은 일이 뜻대로 진행되지 않았던 것 같다면 이제 초조했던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이달부터는 답답했던 국면이 풀리는 기미가 보입니다.
집중력이 높아지면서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을 것이고 언젠가 마음먹은 곳으로 여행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십육 일에는 돈과 관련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큰 돈을 송금해야 하거나 급여가 밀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다행히도 때에 맞춰 계약이 해결되거나 가족의 도움으로 당장 필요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삼십 일에는 협상을 해야 한다면 오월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상황을 잘 살펴보면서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끝.